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초막절 명절을 맞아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셨다가 거기에서 행하신 일들을 기록한 내용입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그 내심을 아는 어떤 사람이 예수님을 보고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25절 말씀 보면요. 이는 그들이 죽이고자 하는 그 사람이 아니냐, 이렇게 말합니다. 누구의 말인가 하면요, 예루살렘 사람 중에서 어떤 사람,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 예루살렘 사람이라는 이 말의 원어를 보면요, 예루살렘 주민을 말합니다. 보통 사람이라는 거예요. 어떤 간부도 아니고 보통 사람. 예루살렘에 사는 보통 사람이 예수님을 보자마자 이는 그들이 죽이고자 하는 그 사람 아니냐, 이렇게 말한다는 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죽이려는 계획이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이면 누구나 알고 있는 사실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이 사실을 알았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7장 20절 보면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7장 19절 보면 어찌하여 나를 죽이려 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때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아주 뻔뻔스럽게 이렇게 대답합니다. 당신 귀신 들렸어. 누가 당신을 죽이려고 한단 말이요? 이렇게 오히려 대꾸를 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벌써부터 예수님을 죽이려고 그렇게 마음을 먹고 있었다라는 것을 예루살렘 사람들이 다 알았어요. 그런데 겉으로 하는 행동은 그렇지 않다라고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마음과 말과 행동이 이 다른 유대 종교 지도자들 모습, 올바른 모습은 아닙니다. 그들의 행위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 아닙니다. 왜 그렇습니까? 마귀가 거짓의 아비이기 때문입니다. 거짓말을 하고 예수님을 해하려고 하는 걸 보면 분명히 이건 마귀의 자녀들의 행동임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예루살렘 사람이 또 이렇게 말합니다. 26절 보면요. 보라, 드러나게 말하되 그들이 아무 말도 아니하는도다. 당국자들은 이 사람을 참으로 그리스도인 줄 알았는가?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사람들이 지금 뒤에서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성전에서 지금 뭐하고 계십니까? 가르치고 계세요. 예수님은 앞에서 가르치고 계시는데 뒤에서 듣고 있던 사람들이 자기들끼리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 사람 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죽이려고 하는 그 사람 아니야? 이렇게 말했던 거죠. 그리고 26절에는 봐봐, 저렇게 드러나게 말하는데 그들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아무 말도 안 해. 그럼 그 사람들이 저 사람을 그리스도로 인정하는가? 이렇게 뒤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공적인 자리에서 말씀을 전하셔도 분명히 자기들이 듣기로는 예수님을 죽일 사람으로 그렇게 말했는데 예수님이 공적인 자리에서 말씀하시는데도 행동을 안 하니까 그럼 그리스도로 받아들이는가, 인정하는가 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또 이 사람들이 이런 말을 합니다. 27절 보면요. 그러나 우리는 이 사람이 어디서 왔는지 아노라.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에는 어디서 오시는지 아는 자가 없으리라. 이렇게 자기들끼리 말을 합니다. 여기서 26절과 27절을 보면 26절에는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그렇게 인정할지 몰라도 나는 인정 못해 이러면서 뒤에서 잘난 체 하는 것입니다. 왜 인정 못한다고 합니까? 이 사람은 어디서 왔는지 우리가 다 알잖아. 그 말입니다. 어디서 왔는지라는 건 출신지가 어디인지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출신지가 어디입니까?
갈릴리.
예, 나사렛입니다.
나사렛.
나사렛. 그래서 나사렛 예수라는 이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메시아는 이렇게 나사렛 예수라고 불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신비로워야 된다는 거예요. 어디서 왔는지 몰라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서도 분명히 저 사람은 그리스도가 아니야 라고 그렇게 확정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아니라고 하는가 하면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 있는 짧은 지식, 그것 때문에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아는 게 뭡니까? 나사렛 사람이라는 거, 그리고 목수의 아들이라는 거, 뭐 그런 거밖에 몰라요. 그런데 그것 가지고 예수님은 그리스도가 아니야 이렇게 말한다는 거죠. 혹시 이런 속담 들어보셨습니까?
반풍수가 집안 망치고 선무당이 사람 잡는다. 바로 지금 예루살렘 사람들이 뒤에서 자기들끼리 하는 그 말, 그 말하고 있는 그 사람들의 지식은 반풍수의 지식이고요, 선무당의 지식이라는 겁니다. 조금 아는 것 가지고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판단을 한다는 거죠. 우리가 전도하다 보면 그런 사람들을 만나기도 합니다. 성경도 나 읽어봤어요. 우리 형제들 중에 누구는 장로님이고 누구는 권사님이고 막 이렇게 우리 친척들 다 예수님 믿어요. 교회 다녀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나는 안 다녀요. 나는 안 믿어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이렇게 판단하시면 됩니다. 아, 반풍수구나. 아, 선무당이구나. 아, 그렇게 인정하시고 그냥 내가 알고 있는 복음 메시지 가지고 그대로 전하시면 된다는 것입니다. 듣든지 아니 듣든지 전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는 체 하지만 진짜 예수님의 진짜 출생지도 몰라요. 예수님의 진짜 출생지는 어디입니까? 성경의 예언에 따르면 베들레헴이에요. 근데 예수님이 어디서 태어나셨습니까? 누가복음 2장에 보면요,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어요. 요셉은 나사렛에서 살았거든요. 근데 마리아와 약혼할 즈음에 이 로마 황제가 명령을 내렸어요. 그 명령이 뭔가 하면 출신지로 가서 자기의 본 고향으로 가서 본적으로 가서 호적해라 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요셉은 베들레헴 출신이에요. 그래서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베들레헴으로 갔습니다. 거기에서 예수님이 태어나셨어요. 그 내용을 누가복음 2장에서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조금 아는 것 가지고 하나님이 없다, 나 예수 안 믿어 라고 말하는 사람들에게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조금 아는 것 가지고 자기의 그 방풍수 지식 그리고 선무당의 지식으로 조금 아는 것 가지고 하나님이 없다, 그렇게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라고요?
어리석은 자.
어리석은 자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할 때 아는 체하고 막 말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이런 사람이구나 아시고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것만 전해도 충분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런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셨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 28절을 보실까요? 28절 보면요, 예수님이 그런 사람들도 듣도록 얼마나 열정적으로 복음을 전하시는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시며 외쳐 이르시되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기 동사가 세 번 나오는데 유사한 말입니다. 가르치시다, 외치다, 이르시되 다 말과 관계된 동사지요. 이거 반복해서 세 번 한다는 건 강조를 의미합니다. 예수님이 얼마나 뒤에서 자기들끼리 말하고 있는 그 사람들에게까지 이 복음을 전하려고 애쓰시는가를 알 수 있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목청껏 복음을 전하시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그렇게 목청껏 열성적으로 가르치신 내용이 뭔가 하면요, 바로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시다 라는 것을 스스로 증거하신 내용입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 목청껏 모든 사람들이 듣도록 외쳐서 가르치신 말씀이 이런 내용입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증거인데요. 그 첫 번째는요, 예수님은 구약 예언을 성취하셨기 때문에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28절 29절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스스로 온 것이 아니니라. 나를 보내신 이는 참되시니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나 나는 아노니 이는 내가 그에게서 났고 그가 나를 보내셨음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구약에 예언하신 그 내용대로 때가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보내셨고 예수님은 보냄을 받은 메시아다, 그리스도다, 구세주다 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구약에 보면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 많습니다. 창세기 3장 15절 보면요, 예수님을 여자의 후손이라 이렇게 묘사를 합니다. 여자의 후손이 오신다는 거예요. 여자의 후손. 그 여자의 후손이 누군지 예수님 오시기 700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셨어요. 그 여자의 후손이 어떻게 오시는가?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렇게 예언하고 있습니다. 여자의 후손으로 메시아가 오시는데 더 구체적으로 처녀가 잉태해서 아들을 낳을 것이라, 이렇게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래요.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다는 거죠. 그분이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셔서 어떤 일을 하실지 이사야 53장에 또 잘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분은요, 이 땅에 오셔서 수난을 받으셨어요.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왜 고난을 받으셨을까요? 우리를 건강하고 행복하고 평안을 누리며 살도록 예수님이 우리가 받아야 될 모든 고난을 대신 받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대속 죽음을 죽으셨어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죄 때문에 죽어야 되는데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대신 죽으신 것입니다. 그 일을 하기 위해서 오셨다고 이사야 53장 3절 이하에 쭉 말씀하세요. 6절까지. 우리 5절 6절은 같이 읽어보십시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예수님이 이렇게 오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사역을 구체적으로 감당하기 위해서 유월절 날, 유월절 명절 이전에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데 또 그분은 나귀를 타고 입성하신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평강의 왕이기 때문에. 실제로 십자가에 달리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실 때 예수님은 말이 아니라 나귀를 타고 입성하셨어요. 이렇게 이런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에, 가장 적당한 때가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구약의 예언을 성취하셨기 때문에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바로 이것을 소리 높여서 외쳐서 가르치셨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 사실을 믿어야 됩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십니다. 믿으십니까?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인데요. 구약 시대에 기름 부음 받아서 세워지는 세 직분이 있었습니다. 왕, 선지자, 제사장이었습니다. 인간 생활에 꼭 필요한 직분, 이 세 직분입니다. 왕, 선지자, 제사장. 이 세 직분을 다 성취하신 분이 예수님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그리스도는 인생 모든 문제의 해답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구세주라는 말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구세주이십니다. 믿으십니까? 예수님이 우리 인생 모든 문제의 해답이십니다. 믿으십니까? 그래서 어떤 일이든지 기도하면 우리 주님께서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근데 그 응답은 내가 원하는 응답보다 더 좋은 우리의 장래를 아시는 주님께서 기대하시는 응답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그 때로는 지금 나에게 유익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은 먼 훗날을 볼 때 우리에게 너무 유익한 그런 응답인 줄 믿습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그리스도다. 예수님이 구세주다. 예수님이 인생 모든 문제의 해답이다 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예수님이 그리스도인 증거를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31절 보실까요? 오늘 31절을 보시면 무리 중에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고 말하되 그리스도께서 오실지라도 그 행하실 표적이 이 사람이 행한 것보다 더 많으랴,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건 예수님은 그리스도라는 증거를 여러 가지 기적을 나타내심으로 증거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clears throat> 얼마나 많은 기적을 행하셨는지 요한복음 21장에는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수께서 행하신 일이 이 외에도 많으니 만일 낱낱이 기록된다면 이 세상이라도 이 기록된 책을 두기에 부족할 줄 아노라. 예수님이 얼마나 많은 기적을 행하셨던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들을 살펴보면요, 예수님은 이 불치병을 치료하셨어요. 마태복음 4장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려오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중풍병, 뇌졸중이잖아요. 오늘날도 이 뇌졸중 고칠 수 없어요. 줄기세포를 이용해서 일본에는 그런 치료하는 약이 개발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아직도 중풍병에 걸리고 나면 치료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사람들까지 그냥 말씀 한마디로 다 고치셨어요. 그리고 맹인의 눈을 또 뜨게 하셨고요. 마가복음 10장에 그렇게 말씀합니다. 맹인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물으십니다. 내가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렇게 질문하니까 맹인이 선생님, 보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대답합니다. 그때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그리고 믿고 일어서서 가다가 보니까 눈이 밝아졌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말씀 한마디로 이 맹인의 눈을 여시기도 하시고요, 불치병을 고치십니다. 이뿐만 아닙니다. 귀신도 쫓아내셨어요. 그것도 군대 귀신. 그라사 지방에 예수님이 가셨어요. 그러니까 한 사람이 무덤에 쇠사슬에 묶여 있어요. 사람을 공동묘지 가운데다가 이 쇠사슬에 묶어서 거기에 두었다는 거예요. 왜 그런가 봤더니 이 사람이 귀신 들려가지고 너무 괴팍한 거예요. 힘도 세고. 그래서 감당하지 못하니까 사람을 거기에다가 묶어놓은 거예요. 예수님이 보시고 치료해 주셨어요. 그 귀신을 쫓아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뿐만 아니라 죽은 사람을 살리기까지 하셨어요. 죽은 사람 의학적으로 살릴 수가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죽은 사람을 살리셨어요. 몇 명 살리셨습니까? 3명이나 살리셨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누군가 하면요, 나인성 이 과부의 아들, 과부의 외아들 살리셨죠. 그리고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리셨어요. 그리고 베다니의 나사로를 살리셨습니다. 예수님은 이처럼 어린 소녀도 살리시고 청년도 살리시고 그리고 장년도 살리셨어요. 이처럼 많은 기적을 행하심으로 예수님이 내가 그리스도야 라는 것을 증거하셨습니다. 예수님 믿으면 불치병도 치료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사람이 해결할 수 없는 문제, 우리 하나님께 맡기면 우리 주님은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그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시고 주님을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기적, 그때만 행하실까요? 오늘도 행하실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이런 주님을 예수님으로, 예수 그리스도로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세 번째 예수님 말씀하신 증거는요, 예수님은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심으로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하셨어요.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7장 본문 7장 32절부터 34절까지 말씀을 보면요, 바로 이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대속 죽음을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실 것을 예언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이 예언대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그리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어요. 그리고 40일 동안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살아계시다는 걸 증거하셨어요. 그리고 승천하셨죠. 승천하시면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성령을
예, 올라가심을 본 그대로 다시 오신다. 재림의 약속까지 하셨습니다. 이렇게 하심으로 예수님이 이 그리스도이심을 나타내셨어요. 그 내용을 모아서 사도행전 1장에 말씀하고 계세요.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고요. 그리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40일 동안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하셨고요.
그리고 40일 동안 증언을 마치시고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뭐라고 했습니까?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믿으십니까? 예수님이 재림하신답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신답니다. 그리스도이심을 이렇게 증언하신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이게 우리의 사명입니다. 믿으십니까? 세상 사람들이 왜 예수님을 안 믿는다고요? 이 반풍수의 지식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선무당의 지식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안 믿어요. 그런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가르치시고 외치시고 말씀하시면서 복음을 전하신 것처럼 우리도 최선을 다해서 복음을 전해야 될 줄 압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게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20장 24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께 받은 사명이 있어요. 그게 뭔가 하면 복음 전하는 일을 끝내는 것, 마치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조금 알고 있는 그 지식으로 믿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아는 더 많은 그런 복음의 지식으로 전하시기를 바랍니다. 전하면 들어요. 들으면 믿게 되어 있어요. 믿으면 천국 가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우리 가족들에게, 이웃들에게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